드디어 토트넘이 금과 옥조처럼 모시고 있던 손흥민 선수 계약 일 년 연장 옵션을 발동시켰습니다. 현지 보도에서 트리거라는 표현을 썼죠. 네, 발동을 했고요. 이로써 손흥민 선수는 기존 이천이십오 년 올해 여름까지 어, 남아있던 기존 계약이 이천이십육 년 유월 말까지로 일 년 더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이천이십육 년까지 어, 서류상으로 토트넘 선수로 남아있게 어, 됐고요. 토트넘에서 한국 시간으로 저녁 일곱 시에 오피셜을 띄웠어요. 저희가 이제 현지 뭐 손흥민 토, 바르셀로나 역제안설 이런 거 관련해가지고 <laughs> 영상을 추가로 만들었었는데 어, 곧바로 내렸습니다. 한국 시간 일곱 시에 어, 영상, 아니, 그 오피셜 띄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어, 연장 계약, 네, 발표 소식을 알렸고요. 어, 네, 뭐 그러면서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를 쭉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왔고, 어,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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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버쿠젠에서 왔고, 와가지고 뭐 사백삼십일 경기, 어, 그리고 백육십구 골을 넣었고, 클럽 역사상 네 번째로 많은 골을 넣었고, 그, 그리고 지난, 어, 이천이십삼 년 팔월 달에 캡틴에 임명이 됐고, 이렇게 선수 커리어를 쭉 정리하는, 그리고 최근에 이천이십사 년 손흥민 선수 골 장면을 다 모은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거 다시 한번 이렇게 또 링크를 걸면서 손흥민 선수를 우리가 이렇게 아낀다, 손흥민은 우리 팀의 중요한 선수다, 이거를 좀 보여주는 그런, 네, 여러 가지, 어, 공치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의 프리미어리그 역대 어시스트 영상 뭐 이렇게 쭉쭉쭉쭉, 네. 어, 보통 이제 연장 계약을 하거나 하면 뭐 선수 본인의 소감 같은 것들이 공홈을 통해 나오는 경우들도 있는데, 뭐 아직은 없고요. 뭐 더 얘기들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만, 어쨌든 오피셜하게 더 이상 이번 겨울 이적 시장 동안에는 손흥민 선수의 뭐 거취 문제에 대해서 별다른 얘기가 나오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난 뭐 이틀 정도 특히 바르셀로나 이적설 굉장히 좀 힘있게 어, 보도가 많이 됐었습니다. 저희도 다뤘습니다만 사실 뭐 구체적인 근거가 있는 보도들은 아니었어요. 다만 스페인에서 돌고 도는 얘기들이 더선을 타고 영국에 유입이 되면서 정말 많은, 어, 매체에서 보도했는데, 모르겠습니다. 이게 일월 칠일 날 발표를 하겠다라고 토트넘 쪽에서 미리 계획을 오래전부터 해왔을지 솔직히 모르겠어요. 이 시기가 굉장히 애매하기 때문에 일월 일일도 아니고, 어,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적설이 뭉게뭉게 뭉게 뭉게 계속 피어오르는 것에 대한 반대급부인가? 뭐 이런 생각도 개인적으로는 드는데, 아무튼 뭐 손흥민 선수는, 어, 잔류 이거, 이거, 이거는 근데 여러분, 이 손흥민 선수가 동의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연장은 아닙니다. 이게 재계약이 아니잖아요. 기존 계약에 있는 구단이 주도적으로 일 년 계약을 연장할 수 있는 그 옵션을 발동을 한 거기 때문에, 어, 손흥민 선수가 이 팀에 더 지금 조건으로 남겠다라고 동의를 했다고 우리가 네, 넘겨짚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연장 계약 같은 경우에 일 년 연장 옵션 시 연봉 조정을 어떻게 하겠다 이런 걸 넣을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그 부분은 아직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알 수가 없습니다. 기존 연봉하고 같은 조건으로 연장이 됐는지 아니면은 연장에 따라서 급여에 뭐 상향이든 하향이든 조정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밝혀진 게 없기 때문에 어, 어, 뭐 또 보도 나오겠죠. 현지 기자들이 좀 네, 열심히 그 토트넘 내부 정보를 아시는 분들이 어, 보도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현재 상황에서 나온 현지 보도들을 어, 조금만 좀 살펴보면요. 어, 일단 더 텔레그래프에 어, 맥그라스 기자라고 꽤 토트넘 관련해가지고 공신력 상타 어, 치는 이 기자가 있습니다. 어, 요 기자가 음, 기사 손흥민 선수의 일 년 연장 계약 옵션이 발표가 된 직후에 이런 기사를 올렸어요. 텔레그래프에. 토트넘의 손흥민 계약 연장 옵션 발동이 올여름 공짜 이적 가능성을 없애버렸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손흥민 선수의 일 년 연장 계약 옵션 발동은 요 지점이 좀 핵심적인 포인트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 밑에 이렇게 작은 글씨로 독점, ex, exclusive, 네, 대한민국 공격수를 노리던 팀들 중에는 바르셀로나도 있었다. 하지만 이제 손흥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토트넘 선수가 됐다. 그러니까 대부분 손흥민 선수에게 관심이 있던 팀들은 이번 여름에 에프에이로 데려갈 생각을 했을 가능성이 높죠. 아무래도 어, 토트넘을 상대로 이적료 협상을 한다는 것은 굉장히 지난하고 힘든 일이기 때문에. 그런데 어, 네, 그 가능성이 지금 완전히 없어졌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를 그래도 원하는 팀들은 이번 여름에 적지 않은 이적료를 들고 와야만 다니엘레비 회장의 오케이를 받을 수가 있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이 일 년 연장 계약 옵션은요, 저는 토트넘이 지금 저 공식 발표문에는 뭐 손흥민 선수의 커리어를 줄줄줄줄 나열을 해줬지만 레전드로서의 대우를 해줬다고 저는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뭐 지금 이 나이 선수에게 일 년 연장 옵션 발동한 것도 어, 대우해준 것이 아니면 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을 텐데요. 저는요, 만약에 토트넘이 그런 마음이 있다면 정말 손흥민 선수와 좀 더 오래 가고 싶거나 혹은 일 년을 더 있더라도 더 서로가 화기애애하게 아니면 좀 더 서로의 어떤 신뢰를 확인하면서 더 있을 거라면 일 년 연장 옵션이 있다 하더라도 이 년 재계약을 쳤을 거라고 봅니다. 저는 지금으로부터 일 년 반 재계약이라도 재계약을 다시 쳤을 거라고 봐요. 근데 그게 아니라 그냥 연장 옵션 발동이라는 것은 구단의 어떤 일방통행적인 측면이고, 어, 조건이 이렇게 되면은 네, 저는 선수한테 그렇게 좋을 조건에 구단이 이 옵션을 행사했을 거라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아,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리버풀 같은 경우에 지금 뭐 살라라든가 반다이크한테 이 년 재계약 옵션, 그 두 선수도 이번 여름에 이제 만료가 되거든요. 옵션은 없는 걸로 알고 있고, 어, 연장 옵션 같은 거는. 그래서 이제 이 년을 제한을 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살라하고 손흥민이 동갑입니다. 뭐 기량 이런 걸 떠나가지고, 최근 폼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 재계약이라는 것이 갖고 있는 함의를 우리가 봤을 때 결국 그 재계약을 논의조차 내부적으로 손흥민 선수하고 구단 쪽이나 이게 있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구단 쪽에서 어, 그런 재계약 논의 없이 어, 그냥 계약 연장 옵션을 발동했다는 거는, 네, 저는 레비는 역시 장사꾼이다. 예, 손흥민 이건 뭐 해리케인 나갈 때도 그랬습니다만 누가 됐던 레비 회장에게는 그냥 어, one of them이다. 예, 그냥 뭐 언제든 갈아치울 수 있는, 그러니까 축구팀, 축구 팬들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어떤 낭만적인 부분이 전혀 고려가 안 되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리고 어, 역시나 스카이 스포츠죠. 어, 플라텐버그, 플래텐버그 기자도 공신력이 높은 기자인데, 어, 이번에 오피셜이 뜨고 나서 이런 글을 하나 올렸어요. 이천이십육 년까지 연장계약 옵션이 발동됐다 하면서 손흥민은 토트넘이 지난 십일월 달에 이제 스쿼드 정리를 해야 되니까 나름의 이제 계획을 세우는 작업을 거칠 거 아닙니까? 그때부터 이미 주요 선수로 분류가 됐다. 팀을 떠나는 건 아예 고려 대상이 아니었다. 그리고 이적 논의도 아예 이루어지지 않았다. 아, 이렇게 그 공개하는, 그러니까 자기가 취재한 내용을 이제서야 공개, 이제야 말할 수 있다. 뭐 이런 컨셉의 어, 공개인 거죠. 그러니까 이 그 플래텐버그 기자의 어, 이 썰이 맞다면 그동안 나왔었던 뭐 여러 가지 이적설들은 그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손흥민을 노리는 팀들이 있을 수 있고, 어, 노리는 팀들은 자기들이 어떤 방식으로든 뭐 이적에 대한 노력이나 아니면 뭐 시도를 할 수 있으니까. 다만 문도 데포르티보에 나왔던 역제안설은 이게 사실이라면은 좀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는 틀린 거죠. 예. 십일월 달에 이미 저 스쿼드 플랜 얘기는 손흥민 선수하고도 얘기가 됐다는 얘기로 받아들여도 되잖아요. 예. 손흥민을 팀에 계속 남기는 거를 팀 내부적으로는 합의를 했고, 그 방식이 일 년 연장 옵션이 될지 아니면 재계약을 원하는지에 대해서 손흥민 측과 얘기를 할 것인지에 대한 거는 별개지만, 어쨌든 이적 가능성을 팀에서 아예 봉쇄를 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뚫고 손흥민이 에프에이로 나갈 거를 계산을 해서 역제안을 넣었다? 이거는 좀, 네, 앞뒤가 맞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어쨌든 어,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토트넘 안팎에 있는 많은 기자들이 이제 손흥민 선수의 연장계약 옵션 발동 건에 대해서 여러 가지 그동안의 뭐 뒷얘기들이나 앞으로의 어떤 전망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썰들을 이제 기사화 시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어떤 얘기들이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겉으로 보기에 손흥민 선수는 늘 토트넘에서 뛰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러워하고, 어, 애정을 표현을 했고, 그리고 지난달에 만들었던 그 토트넘 자컨에서도 뭐 토트넘에 대한 애정을 정말 무한히 드러내는 그런 장면들도 있었잖아요. 손흥민 선수는 뭐 누구나 사람에게는 중요한 가치들이 있는데, 손흥민 선수는 뭐 좀 사우디 얘기도 있고 뭐 그런 어떤 그 돈이라든가 아니면은 바르셀로나에 가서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어떤 그런 성취라는 측면에서의 우승컵의 중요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은 팬들이 생각하는 것과는 좀 궤가 다른 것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뭐 다른 이번 여름에 이적료를 내는 팀을 찾아서 이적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본인이 주장을 맡고 있고 십 년 넘게 이 팀에 몸담게 된 선수 입장에서 어, 이 팀이 우승 바이러스가 없고 탈트넘을 해야 우승을 한다라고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얘기를 하지만, 그 어떤 징크스를 끊고 본인이 뭔가 이 토트넘이 그 한계를 뛰어넘는 팀으로 가는데 본인이 선봉에 서고 싶은 어떤 그런 애정 내지는, 어, 책임감 같은 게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많이 들고요. 예. 그래서 최근 뭐 출전 시간이 많이 들쭉날쭉합니다. 선발에서 제외될 때도 있고, 어, 이거는 이제 이 팀 자체가 상당히 체력적으로 무리가 가는 축구를 하면서 부상자도 많이 발생을 하고 백업 요원들은 충분치 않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나름 네, 이 감독이 팀을 운영하는 과정에서 선수들에게 좀 부하를 많이 주다 보니까 나오는 현상이라고 보고요. 어, 그런 상황에 손흥민 선수 저는 좀 그 체력 안배를 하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절하게 본인 스스로 자신의 에너지 레벨을 잘 조절을 하면서 최대한 많은 경기를 올 시즌에 뛸 수 있는 몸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시즌 중에 나가는 것은 당연히 염두에 두지 않았을 거고요. 시즌 끝나고 나서 에프에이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도 그렇게 크게 비중 있게 생각하지는 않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팩트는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의 연장계약 옵션 발동에 의해서 일 년 더, 어, 토트넘 소속 선수로 남게 됐고, 다만 이 연장 옵션이 레전드 대우는 절대 아니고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레비 회장이 이 일 년 연장을 해놔야 지금 뭐 겨울이든 아니면은 여름이든, 뭐 겨울은 아니겠죠 설마. 그럼 미친놈이지. 예. 여름에 손흥민 선수를 내보낼 수 있는 상황이 발생을 해도 공짜로 내보내지는 않겠다. 그 안전장치를 발동시킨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연장 발동에 따른 연봉의 어떤 조정에 대해서는 아직 정보가 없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결코 네, 대단히 뭐, 뭐 올려준다거나 아니면은 보너스 정도는 좀 줄만하지 않나? 연장 또 그런 조치가 과연 있었을지에 대해서는 의구심이 드는 네, 그런 팀 운영을 그동안도 해왔기 때문에 손흥민한테는 조금 다르길 바랐던 우리의 마음이 네, 헛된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개인적으로 들고요. 네. 아무튼 중요한 건 이겁니다. 어, 손흥민 선수가 가장 행복한 게 중요하죠. 손흥민 선수가 마음이 불편한 상태로 토트넘에 남는 것은 아니기를 바라고요. 또 남은 시즌 잘 부상 없이 마무리를 해서 토트넘이 올 시즌 뭐 굉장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지만 좋은 성과를 내고 또 손흥민 선수의 가치를 다시 입증할 수 있는데 남은 어, 올 시즌 오 개월이 쓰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많은 팬들이 상당히 좀, 네, 아, 좀 화도 내시고 저희 라이브 할 때도 들어오셔가지고 뭐 눈물 난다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네, 손흥민 선수의 선택이니까요. 이것도 크게 보면 일단 지지하고 응원하면서 박수를 많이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천십오 년에 토트넘에 온 손흥민 선수 이제 십 년은 무조건 채우게 됐고요. 어, 그리고 계약은 이천이십육 년까지로 연장이 됐다는 소식을 여러분과 함께 나눠봤습니다.